안녕 얘들아, 나는 토리나라 디자인의 투시리 삼촌이야. 이제 곧 오월이야. 오월 하면 가정의 달이고 가정의 달이면 어버이날이 있잖아. 그래서 내가 오늘 어버이날에 어울리는 일러스트 하나 그려보려고 하는데 준비됐지? 먼저 밑그림 스케치를 할 건데 내가 사용한 기기는 아이패드야. 사용한 프로그램은 프로크리에이트라는 유료 어플을 사용했어. 스케치할 때 쓴 브러쉬는 스케치 탭에 있는 페퍼민트 브러쉬라고 기본 브러쉬를 썼어. 일러스트 컨셉은 아주 사랑스러운 가족이야. 주변에는 카네이션에 왕창 그려넣어서 어버이날 분위기를 물씬 내볼게. 어? 엄마하고 아이는 그리긴 했는데 아빠를 깜빡하고 못 그렸네? 헐. 괜찮아. 지금이라도 다시 그리면 돼. 스케치 단계에선 수정과 수정을 계속 반복하면서 최대한 예쁜 밑그림을 그리는 게 포인트야. 그럼 다시 스케치를 시작해볼게. 자, 이제 스케치도 끝이 났고 진하게 선을 그려줄 차례인데 나는 오늘 선을 그릴 때 스케치 탭에 있는 육 비 연필 브러쉬를 사용할 거야. 이게 진하게 선을 표현하면서 또 손으로 그린 느낌도 나고 해서 내가 자주 애용하는 브러쉬거든. 근데 혹시 따로 원하는 브러쉬가 있다면 그걸로 그려도 좋아. 무엇으로 그려도 예쁘게 그려지면 만사 오케이야. 이런 선 그리는 작업을 할 때 포인트는 밑그림에서 미처 표현하지 못한 세세한 디테일을 살리는 게 중요해. 이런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가 그림에 굉장한 큰 변화를 주거든. 그리고 선 작업을 하다가 문득 떠오르는 아이디어가 있으면 과감하게 추가해줘. 언제든지 수정하고 지울 수 있으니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과감하게 추가해줘. 이제 선 그리는 작업이 끝났어. 그럼 이제 뭐 해야겠어? 채색해야지. 그림의 꽃은 채색이야. 선만 그리지 말고 꼭 채색까지 완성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 채색을 시작하기 전에 꼭 선을 작업한 레이어 위에 새로운 레이어를 추가해야 돼. 만약 새로운 레이어를 추가하지 않고 이전에 작업했던 레이어에 채색이나 다른 작업을 하게 된다면 나중에 수정할 때 굉장히 불편해져. 자칫 잘못했다간 다시 그려야 되는 불상사가 생길 수도 있어. 항상 새로운 작업을 할 때는 새로운 레이어를 만드는 습관을 들이자. 채색할 때 쓴 브러쉬는 에어브러쉬 탭에 있는 하드 에어브러쉬를 사용했어. 나는 채색할 때 일단 선을 따라 쭉 계속 그려주고 다 그린 곳에 색을 끌어다 주면 색이 칠해지는데 나는 이렇게 채색을 해.
채색이 다 끝났으면 이제 마지막으로 그림의 디테일을 살려줘야 돼. 내 생각에 있어 가장 중요한 작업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는 이 작업 하나로 그림이 완전히 달라지거든. 이번 작업에도 역시 새로운 레이어를 추가하는 건 항상 까먹지 말고 바로바로 추가해주고, 디테일 작업할 때 쓴 브러쉬는 아까 선 작업할 때 썼던 브러쉬와 동일한 육 비 연필 브러쉬로 작업할게. 머릿결의 디테일을 그릴 때는 머리의 결을 생각하면서 그려줘야 돼. 이 캐릭터가 지금 생머리인지 곱슬인지 머리를 묶었는지 풀었는지 이런 꼼꼼하고 작은 디테일 차이가 그림의 완성도를 만든다. 명심해줘. 디테일을 그릴 때 어떻게 어떤 포인트로 그려야 되나요? 그거는 네가 생각하는 재밌는 포인트를 왕창 그려줘. 말 그대로 딱딱했던 그림에 볼거리를 많이 넣어주면 된다고 나는 그렇게 생각해. 명암도 그냥 색칠해서 넣을 건가? 아니면 빗금으로 표현해서 예쁘게 넣을 건가? 색의 그라데이션을 넣을 건가? 투톤으로 갈 건가? 그림의 생동감을 위해 재밌는 포인트를 왕창 넣어봐. 어, 그림이 얼추 완성이 됐는데 나는 아까 그렸던 그 까만 선 있지? 그 선의 색상을 바꿔보려고 해. 마음에 들지가 않아가지고 새로운 레이어를 열어주고 그 레이어에 클리핑 마스크를 입혀줘. 그 다음에 너가 원하는 색상 있지? 그 색상의 바탕을 칠해주는 거야. 그러면은 원하는 색의 색상의 선이 완성이 된다. 자, 이렇게 수다를 떨다 보니 그림이 완성됐어. 어땠어 오늘? 열심히 설명해보긴 했는데 마음에 들었을지 모르겠다. 부족한 부분도 많았지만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줘서 너무너무너무 고맙고 다음에도 더 알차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 지금까지 토리나라 디자인 투시리 삼촌이었어. 그럼 안녕.